이미 북한으로 넘어갔다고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미 중국한테 먹혔다고 봐야 됩니다. 이것을 해결할 사람이 딱 한 사람 있어요. 신인균 국방티비 우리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토크를 한마디 하고요.
네.
어떻게 북한으로 넘어간 것을 어떻게 찾아올까?
우리 광화문에 있는 이 애국 시민들이 우리 시민들의 힘으로, 국민의 힘으로 찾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내가 그 저 유튜브를 자세히 들어보니까 이미 대한민국은 중국한테 넘어갔다 그러시는데 어떻게 찾아와야 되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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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미 동맹의 힘과 우리 시민의 힘, 그 바로 한미 동맹의 힘입니다.
어. 자, 자유 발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공무원 뽑는 경쟁률이 팔백칠십팔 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팔백칠십팔 대 일, 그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합격한 사람들은 누굽니까? 바로 선관위 간부들의 자식들입니다. 그런 자들이 대한민국 선거를 주관해 왔습니다. 이 선거로 인해 뽑힌 이 국회의원 삼백 명 우리가 인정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그 선관위를 감사하는 것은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왜냐? 헌법재판소 재판관 여덟 명 중에 여섯 명이 선관위원장 출신입니다. 가재는 개편인 것이죠. 이런 선관위원회, 이런 헌법재판소가 판결한 이 판결을 우리는 수용할 수 있습니까? 네, 수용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국민저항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질문합니다. 도대체 트럼프 대통령은 언제 우리를 어떻게 지원하냐? 트럼프 대통령 일월 이십일 취임했는데 왜 아직도 우리를 안 도와주나? 라고 질문을 하십니다. 제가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독일, 독일은 앙겔라 메르켈, 좌파 앙겔라 메르켈의 십육 년, 좌파 숄츠의 삼 년, 십구 년 동안 좌파가 집권해서 독일 사회는 초토화되었습니다. 그 독일 선거가 바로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이월 이십이일 독일 선거를 했는데 십구 년 동안 아성을 구축했던 그 독일 선거를 미 국무장관 한 번 방문으로 바로 그냥 엎어버렸습니다.
미 국무장관이 독일 선거 팔 일 전에 독일에 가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파 정당을 극우라고 몰아붙이고 이렇게 좌파들이 득세하는 이런 독일에 우리 미군을 주둔시키는 것을 심각하게 고민해야 되겠다. 이 한마디에 독일은 바로 뒤집어졌습니다. 영국, 영국도 지금 미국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 의회 육백오십 명입니다. 그 중에 좌파 노동당이 사백이십 명입니다. 우파 보수당은 백여 명밖에 안 돼요. 지금 우리 대한민국보다 더 처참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영국에서 지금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이 영국에 인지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 영국의 키어 스타머 총리가 범죄자다, 범죄자! 그것도 집단 강간범을 옹호하는 범죄자다! 라고 프레임을 짜고, 그래서 키어 스타머의 노동당을 완전히 내려앉혀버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탄핵 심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드디어 미국에서 우리를 도와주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씨팩 아시죠? 보수주의 행동회의. 그 씨팩 의장 매슈 랩이 그저께 엄청난 발언을 했습니다. 탄핵 직후에 한남동에 가서 비밀리에 윤석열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만났던 이야기를 드디어 그저께 이야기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대한민국의 선거에 중국이 개입해서 그 중국의 기술로 대한민국이 빼앗기고 있다 라고 이야기했고, 여기에 맷 슐랩 씨팩 의장은 격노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옵니다. 그리고 씨팩 의장은 또 뭐라고 했냐? 지금 대한민국은 쿠데타가 벌어지고 있다. 그 쿠데타의 주체는 바로 공산주의자들이다. 자, 여러분, 헌법재판소 이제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독일, 독일은 아주 선명한 우파 정당이 그 미국의 도움을 그대로 흡수했습니다. 영국도 새로운 정당인 영국개혁당이 그것을 흡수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은 여러분들 국민의 힘 믿을 수 있습니까?
대한민국은 미국의 도움을 그대로 받아서 이 애국심을 고양시켜서 대한민국을 지킬 주체가 없어요. 바로 우리들 뿐입니다. 다음 주 지금 여기 모여있는 이 시민들보다 열 배로 많은 시민들이 모였을 때 바로 그 미국의 도움을 우리가 흡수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미 국방장관이 옵니다. 저는 믿습니다. 미 국방장관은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친중 정권이 들어서면 주한미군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우리가 이 대한민국에 계속 주둔하는 것을 심각하게 고려할 것이다. 그 한마디에 대한민국은 우리의 승리로 끝날 겁니다. 여러분, 한미동맹으로 뭉쳐야 됩니다. 한미동맹으로 뭉치자!
시작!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북한한테 나라를 갖다 바칠 수 있어 없어요? 중국한테 먹힐 수 있어 없어요? 하버드 대학 출신 우리 강